여러분, 제가 대기업 HP의 노트북 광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박수! 죄송합니다. 사실 진짜 광고를 만든 건 아니고요. 여러분이 쉽게 이 광고 영상을 변경할 수 있는 템플릿을 배포해 드리려고 이렇게 HP 노트북에 광고 템플릿을 제가 직접 만들게 되었습니다. 박수! 40초 안에 HP 노트북이 갖고 싶어지는 영상 한번 보시죠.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제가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템플릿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채널 고정해주세요. 이건 조금 옛날 말인가? 나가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이 템플릿은 바로 제 뒤에 있는 HP ZBook 17 G5. 이름이 엄청 기네요. 바로 강력하고 아름답고 부족함 없는 노트북의 모션 그래픽 광고인데요. 짧은 영상의 템플릿인 만큼 화려한 효과보다는 속도감 있고 감각적이고 하지만 누구나 손쉽게 수정할 수 있는 2D kinetic type 모션 그래픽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D base 3D도 첨가되어 있죠. 약간 한 2% 정도? 말이 좀 어렵죠? 그냥 글자들이 막 날아다닌다는 거예요. 무튼 이 HP ZBook 17 G5는 특징도 많고 성능도 빵빵하기 때문에 많은 내용이 있었지만 40초 안에 짧게 담기 위해서는 최대한 임팩트 있는 것들로만 간략하게 담으려고 했습니다. 세 가지로 키워드에 맞게 분류를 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템플릿을 쓰실 때 뭔가 여러분들이 광고하고 싶은 내용 있잖아요. 그것을 딱 세 가지 단어로 압축을 해보세요. 사실 이런 컴퓨터들은 광고 보셨다시피 뭐 문서 작업 이런 용으로 나온 게 아니라 뭐 물론 문서 작업도 굉장히 잘 되겠죠. 프리미어프로 애프터 이펙트 작업이라던가 아니면 3D 그래픽 작업 아니면은 캐드 설계하시는 분들 있죠. 하여간 성능을 요하는 작업을 하시는 전문가분들이 많이 찾으실 테니까 스펙표만 쫙 보여줘서 그냥 숫자로 승부하면 되는 그런 컴퓨터이긴 하지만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이 노트북의 성능이 어필될 수 있도록 최대한 어려운 말을 싹 걷어내고 쉬운 말들로 구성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도 있었죠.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게 된다. 속도감 있는 영상이다 보니까 이게 빨리빨리 지나가서 사람들이 잘 못 읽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머리를 쥐어짜서 간략한 내용으로 임팩트 있게 생각해서 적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 노트북과 함께 편집 튜토리얼을 해볼 건데요. 이번 애프터 이펙트 템플릿은 다 사실 이걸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완전 3D 이런 것들은 잘 안 썼기 때문에 제가 했던 작업 정도는 이 노트북을 쓰기에는 정말 성능이 차고 넘칩니다. 이런 2D 같은 가벼운 작업도 물론 잘 되지만 아무래도 3D나 고사양 작업을 요하는 그런 전문가분들은 이 컴퓨터를 좀 더 알차게 쓸 수 있겠죠. 자, 이제 작업을 해봅시다.
자, 템플릿을 키면은 일단 애프터 이펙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엄청난 수의 레이어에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제가 여기서 편집할 레이어와 그리고 편집하지 않아도 될 레이어를 구분해서 잘 놨거든요. 여기서 주로 편집해야 될 레이어는 노란색이고요. 주황색은 거기다 영상을 넣는 곳이고, 그리고 빨간색은 굳이 안 건드려도 되는 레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편집하고 있는 이 템플릿은 최종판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배포되는 것과 좀 다를 수 있고, 그리고 배포한 후에도 템플릿을 경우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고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바로 수정을 해볼까요? 일단 이렇게 뭐 혹시라는 글자부터 한번 수정을 해보죠. 여러분 수정하실 때 이 화면을 더블 클릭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레이어를 타임 바를 움직이면서 해당 제 타임 바에 위치한 그 레이어를, 자, 플러스 버튼 눌러서 확대 좀 하고 휠로, 마우스 휠로 이렇게 옮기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 혹시 있죠? 여기 위에 빨간색 레이어는 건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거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그냥 둔 겁니다. 그래서 이 혹시라는 거를 더블 클릭해서 당신 뭐 이렇게 바꾸는 거죠. 당신 그러면은 당신으로 딱 나옵니다. 근데 재생이 되면은 혹시로 바뀌죠. 왜냐면은 위에 있는 이 레이어를 안 바꿨기 때문이죠. 이 레이어는 더블 클릭하여 수정이라고 되어 있죠. 네, composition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런 거는 친절하게 제가 써놨으니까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말고 이제 당신 하고 싶지, 저 좀 건방지게 반말로 한번 해볼게요. 영상 제작하고 싶지. 이 내용을 제가 비됴클래스 홍보로 바꿀 거기 때문에 이제 뭐 3D는 약간 제가 뭐 많이 다루진 않으니까 3D를 뭐 유튜브 제작하고 싶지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사이즈가 좀 이상하죠? 사이즈는 여기서 수정하지 마시고 유튜브 글자 누르신 다음에 S 눌러서 이렇게 살짝 작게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삐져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제가 포지션 별표 쳐놓은 게 있어요. 이 포지션의 가로값을 이렇게 살짝 옮긴 다음에 그리고 요 문구를 짧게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재생해보면은 짠! 잘 되었죠. 이제 이 부분, 네, 이 부분은 composition으로 들어와서 영상을 수정해 달라고 하죠. 네, 말 그대로 composition이 더블 클릭하여 수정 부분 있죠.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영상을 삽입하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인데 이것을 이렇게 에펙으로 프로젝트 패널에 불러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패널에 영상이 불러와졌죠. 그리고 영상을 더블 클릭을 우선 해볼게요. 더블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구간을 이렇게 찾는 거예요. 이 타임 바를 이용해서 구간을 찾아주세요. 아, 근데 이게 똑같은 영상인데 이 컴퓨터로 보니까 색감이 되게 좋네요. 이 영상이. 이렇게 내가 색감을 예쁘게 맞췄었나? 이쯤부터 영상이 재생되게 하고 싶으니까 여기에 이 시작점 버튼을 눌러서 여기로부터 시작을 하게 할게요. 끝점은 따로 안 맞추겠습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 composition으로 와서 이제 다시 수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불러왔던 영상을 끌어서 이렇게 그냥 놓으세요. 그럼 아까 전에 구간을 정했던 그대로 여기 영상 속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4K 기준으로 템플릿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영상이 4K가 아니라서 이 영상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 Transform Fit to Comp를 눌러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딱 맞죠? 자, 다시 뒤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잘 돌아왔죠? 그리고 이쪽 재생해보면은, 아이고, 지금 오디오가 재생되면 안 돼요. 제가 템플릿 최종 배포할 때는 오디오를 다 끄겠지만 어쨌든 오디오가 나온다면요, 그 레이어에 이 소리 버튼을 꺼주세요. 네, 재생해볼게요. 멋있죠? 문구를 좀 바꿔볼게요. 비디오 클래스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슝, 와우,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이 세 단어로 소개할 수 있습니다. 한번 이 문구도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이 타임 바를 이 문구가 완성되었을 시점으로 가서 수정하시는 걸 추천해요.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 수정하면은 우리가 무슨 문구를 수정하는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타임 바를 이 뒤쪽에다 배치하고, 자, 이 레이어의 뒤쪽이죠. 여기다 배치하고 이제 수정을 하시면 돼요. 더블 클릭하고, 사실 이 세 단어로 소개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안 바꾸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은 여러분이 이 영상으로 이제 홍보 영상을 만들 때 세 단어로 그 홍보 내용을 축소해서 영상을 만들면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굳이 안 바꿔도 됩니다. 어쨌든 바꾸려면요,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재생해보면은 자, 좋죠. 하지만 마지막에 뒤쪽에 있는 것도 문구가 바뀌니까 이 뒤쪽에 있는 것도 이 앞쪽에 있는 내용을 복사해서 이 뒤에 있는 거에 더블 클릭해서 컨트롤 V 해서 붙여 넣겠습니다. 그리고 재생해보면은 짠! 잘 되었죠? 좋아요. 이제 이 강력한 글자도 한번 바꿔볼게요. 자, 강력한 글자는 두 개가 겹쳐 있는 형태예요. 하지만 이 빨간색을 건드릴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이 노란색만 바꿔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유용한 이렇게 한번 바꿔보았어요. 이렇게 글자를 바꾸면 아래 것도 자동으로 바뀌니까 그냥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유용한 짠! 자, 그러면 이렇게 수정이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것도 계속 똑같아요. 이제 주황색이 있는 것은 더블 클릭해서 영상을 넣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한번 저도 영상을 넣어봤습니다. 자, 돌아와서 문구를 바꿔볼게요. 여기 있는 문구를 더블 클릭해서 개나 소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자, 여러분이 개나 소란 뜻이 아니에요. 그만큼 쉽다는 이 얘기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개나 소나 따라할 수 있는 이라고 썼고요. 다시 Selection Tool을 눌러볼게요. 자, 다 좋은데 이 네모칸이 좀 크죠? 텍스트에 비해서. 그래서 이 네모칸을 텍스트의 크기에 맞게 변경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텍스트 박스 라고 있죠. 이것을 누르신 다음에 키보드의 S키를 누르세요. 네, 한영 누르고 S키 누르면은 스케일이 뜹니다. 스케일을 바꾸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 여기 쇠사슬이 걸려있죠. 쇠사슬을 풀어줄게요. 풀어주고 가로값을 이렇게 짧게, 세로 축을 조절할 일은 두 줄 쓰지 않는 이상 없겠죠. 근데 한 줄 쓰는 걸 추천해요. 너무 기니까 두 줄은. 자, 그러면 자, 잘 됐죠? 여기 있는 이 두 문구도 그냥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자, 그리고 이외에 쭉 여기 이전까지는 뭐 다른 방식으로 수정하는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노란색만 더블 클릭해서 수정하시면 되고요. 이쪽이 어디냐면 이겁니다. 이미지 마커 참고하여 이 레이어 수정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일단 이게 뭔지 볼게요. 이 부분은 원래 이 노트북에 뱅 앤 올룹슨 스피커에 대한 언급이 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스피커를 줌 했다가 줌이 딱 빠지면서 노트북 전체가 보여지게 좀 그렇게 구성을 했는데요. 자, 이것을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다가는 또 다른 영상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영상 하나를 불러왔고요. 이번에 이 영상에도 더블 클릭해서 구간을 좀 정해 주겠습니다. 아주 더운 여름이었나 봐요. 반팔에 반바지. 이번 여름 더웠었죠? 자, 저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타임 바 두고 시작점 선택한 다음에 다시 이전 composition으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영상을 쭉 끌어서 composition에 삽입을 할게요. 그 다음에 영상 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변형, transform 간 다음에 Fit to Comp 또는 이 아래에 있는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겠죠? 짠! 자, 이제 다시 뒤로 가보겠습니다. 뒤로 가서 보시면은 뭔가 제 얼굴 또는 눈부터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엉뚱한 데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끝나죠? 물론 제 얼굴이 부담스러워서 이게 좀 더 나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서부터 축소가 이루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처음 위치가 이제 원하는 위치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 마커를 찍어놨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여기 이게 마커예요. 마커. 자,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이 표시로 타임 바를 이동시킬 거예요. 표시로 Shift 누르면서 자, 타임 바를 이동시켰죠. 그 다음에 이 레이어 클릭을 한 번만 하세요. 지금 약간 제 미리 보기 창이 조금 이상한데 그 이유는 바로 이것이 해제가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한번 눌러서 체크를 해줄 겁니다. 자, 그럼 이런 게 보였죠? 이게 경로예요. 움직임 경로. 움직임 경로가 이 체크가 되어 있어야 보입니다. 자, 이제 영상을 이렇게 옮겨주는 거예요. 제 눈. 좀 많이 부담스럽네요. 어쨌든 재생해 볼게요. 자, 이제 뭔가 제가 원하는 구간부터 이렇게 축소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laughs> 마지막에는 입으로 들어가네요. 이 입으로 들어가는 것도 이렇게 원하지 않는다면은 다른 데로 뭐 축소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 무튼 지금은 이대로 가겠습니다. 이외에도 수정하는 방법은 제가 지금껏 알려드린 것과 똑같습니다. 굉장히 쓰기 쉬운 템플릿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HP와 함께 여러분들께 공유드린 이 템플릿은 잘 쓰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좋은 자료를 공유하는 비됴클래스 당연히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셔야겠죠? 영상 제작에 대한 꿀팁이 올라오는 비됴클래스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그리고 18,000명 이상의 많은 영상 제작자분들이 모여 계시는 facebook 그룹 비하인드 더 씬도 여러분 찾아와서 많은 분들과 소통 나누시고 좋은 정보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비됴클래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바! 하존파이란 뜻!